에이온 시승용 기체 자빠링.
오, 소스 좋다.
서스가 기니까.
오, 소스 부드럽다.
P6랑 바꾸자. 어? 넘어졌다. 아, 저.
아, 넘어졌네.
어허. 시승용 기체. 아. 인수해야지, 인수. 아, 진짜 휠도 못하는 사람이 진짜. 어디 갈아먹었어?
여기야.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laughs> 발 올리자마자 자빠링.
그러니까 나한테 맡기지 말래 했잖아.
아니, <laughs> 일부러 그렇지, 너.
아니 나는 그 구독자들 원하는 대로 해달라 해줬다니까.
아, 아니, 내 건데, 이거는.
아, 영상 찍어줘요.
<laughs>
내가 그 이야기 해줄게. 형이 하도 자빠링 자빠링 하고 자빠링 했다니까.
아니, 왼쪽으로 기울었는데 왜 오른쪽으로 넘어졌대? 희한하네.